여기부터는 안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네. 오케이, 끝. 그럼 나연 언니 할까요?
아, 도른자 아니라고.
맞잖아요.
쌍수에서 제일 잘된 배구 선수라고.
아,
지금까지 쌍수에서 제일 잘 된 배구 선수가
쌍수기, 쌍수기. 지금까지 쌍수였습니다. 이렇게 해봐요. 지금까지 쌍수였습니다.
땀 많이 안 나네. 얼굴도 이쁘네.
얼굴에 혼자만 뭐 바르고.
내가 누가 바르지 말랬냐?
너 발랐어?
발랐지.
어, 그래?
비슷해? 근데 바르나 안 바르나? 동구 아닌데?
출신지?
부산?
태어난데.
어, 진구.
태어난 곳이?
어, 동구인가?
병원이 동구에 있나 보지. <laughs>
그래, 나 얼마 전에 나 병원 찾아봤었는데.
그래.
또 얼마 전에 거기 나갔다 오셨잖아요. 그 김연경 선수 집사분 집.
어디야? 아, 네네네네네.
그때는 어떠셨어요?
그때는 진짜 그냥 배구하고 온 느낌이었어요. 이 예능을 찍으러 간 게 아니고, 아, 정말 오늘 휴가 갔다 와서 몸도 안 돼 있었거든요, 다들. 근데, 너무 오랜만에 배구하니까 막 알도 배구 막 예능을 찍고 온 건지 배구를 하고 온 건지 약간 모르겠는 그런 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쌍손이었습니다.
살짝 쪘습니다. <laughs> 68kg 언제 쪘지?
많이 찌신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아니, 그 정도까지 찌지 않았어.
많이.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68kg는 요즘 안 되더라고요.
아니, 언니 그러면 안 돼요. 언니 파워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숨부터 차요.
네, 맞아요.
약간 살이 빠지면 숨이 너무 차요.
이게 막 하, 이렇게 되는 거죠.
살이 빠지면 숨 차요. 진짜로.
고개를 갸우뚱거리시.
진짜로. 밥도 안 먹잖아요. 밥 한 끼라도 안 먹고 운동하잖아요. 그러면 숨이 차요.
맞아요. 언니 그때 몇 킬로 빠졌을 땐 진짜.
나 그때 죽을 뻔했잖아.
네, 웨이트도 못 들고 막.
저는 딱 적당한 몸무게를 유지해야 됩니다.
응, 응.
자, 아니요, 뭐, 그런 거
몇 킬로죠?
이거 하는데.
물어보면 좀 아닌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자, <laughs> 화 아니고 강조해요, 강조.
언니 왜 이렇게 화를 내요?
맨날 비웃음 당하네, 그지?
네.
누구한테요?
맨날 제가 이렇게 막 <laughs> 선에 잘못 맞을 때가 좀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퍽 소리 나가 그게 좀 아웃 나갈 건데 인이 들어가면 언니들이 맨날 야, 너 손가락 안 때려줬어? 맨날 손가락 이렇게 탁 퍽 소리 나면은 이해 못 하시죠?
저는 못하는데.
아, 이게 뭔가 수비를 할 때 볼이 살짝 이렇게 휘어서 온단 말이에요. 돌면서. 근데 언니는 그냥 서브처럼 이렇게
이렇게 웅 오는데 그게 잘못 맞아서 그렇게 가는 거니까. <laughs> 자, 같은 팀인 황민경 선수의 차로 운전 연습을 한 적 있다. 숙소 복귀할 때 잠깐 한 것으로 추정. 운전할 때 소리를 지르는 습성. <laughs> 이 운전할 때 소리를 지르는 습성이 아니라 민경 언니 차 비싸요. <laughs> 그것도 비싼 차고 좀 무서웠어요. 그래서 소리를 그때 좀 질렀는데 다시 하면 이제 지금은 약간 좀 약간 한 손은 좀 아니고 약간 약간 여유롭게 이렇게 잘해요.
한 손으로 하나? 한 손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니에요.
처음 들어.
그냥 전 원래 남자애들이랑 엄청 뛰어놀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그 집 앞에 폭포공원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축구장이 있다, 잔디 축구장이 있어서 축구공 갖고 가서 그냥 축구하고 있으면 막 거기 축구부가 온단 말이에요. 운동하러. 그럼 막 거기서 스카우트 제의 남자애들한테 안 하고 저한테만 해가지고
남자한테도 안 하고 너한테.
신나가지고 갔죠. 번호 주고 엄마 번호 주고 집에 갔는데 엄마가 이미 거절을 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엄청 울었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아, 축구하고 싶은데.
아쉬워서?
아, 원래 그럼 축구를 더 하고 싶으셨어요?
<laughs> 아니 그냥 축구도 좋아하고 그냥 운동을 좋아했어요. 막 육상도 했었고 여러 가지 했었어요.
까지 쌍손으로
아, 마이크가 이렇게 된 거구나.
그냥 끼시면 돼요. 괜찮아요.
이거 바스락 소리 나겠다, 언니.
괜찮아?
네.
아, 보여주지 마.
뭔데? 애기 때?
네, 일단 유치원 때 사진.
애기 때 졸리탱.
유치원 때 사진. 안 돼요!
애기 때 예뻐.
안 된다고요?
애기 때 예쁘대.
안 돼요!
잡혀?
아니, 그거 좀 넣어주시겠어요?
오케이. <laughs> 지금. 그리고 이 럭키백의 가격은 12만 원인데요. 12만 원. 예!
이걸 내가 할까? 12만 원, 12만 원.
이걸 네가
이.
이거 백도 줘.
누가 루돌프 그렸는데? 정지민.
지훈이.
이거 목미.
<laughs> 파워 파워.
사인 여기다 했어요.
지훈이. 아,
많은 상품.
많은 상품.
맞아. 다시 빨리 할게요.
내가 할까, 그냥?
자, <laughs> 빨리 해야 된다고.
응.
하나, 둘, 셋. 자, 저희가 이렇게 럭키백을 함께 같이 열어봤는데요. 뭐였죠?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같이 럭키백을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함께 럭키백을 열어봤는데요. 뭐였지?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많은, 뭐라 그랬어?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함께 럭키백을 열어봤는데요.
더 다양하고 많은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공지드리지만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14시부터.
이벤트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laughs> 저희가 다시 한번 공지드리는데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14시부터
현대건설배구단 공식 온라인 쇼핑몰에서 선착순으로 판매될 예정이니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빨리빨리 오세요.